영국과 미국을 포함한 영미권 사람들은 인터넷상에서 도시전설을 만들곤 합니다. 출처를 알 수 없지만 진짜 같은 이야기들을 만들어내고 이를 로어라고도 부르죠. 그중 가장 유명한 것이 크리피파스타입니다. 크리피파스타에는 사람들의 상상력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도시전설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유명하고 인기가 많은 전설이 바로 슬렌더맨입니다. 아마 공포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생긴 사진이나 게임 혹은 영상을 보셨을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인 지금에는 마치 오래전부터 있었던 도시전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으나 사실 슬렌더맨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전설 중 하나죠. 이천구 년 유월 십일 한 스레드 사이트에 이미지 두 장이 올라옵니다. 초자연적인 이미지를 합성해 만드는 콘테스트에 올라온 이미지인데요. 이미지와 함께 딸랑 어린이를 납치하는 날씬한 남자라는 문구만 올라왔죠. 으스스하면서도 꺼림칙한 모습 때문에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했고 어린이를 납치한다는 설명 하나로만 다양한 괴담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O와 X를 합친 슬렌더맨을 상징하는 마크가 만들어지고 슬렌더맨을 실제로 봤다는 사람들이 등장하면서 슬렌더맨은 하나의 전설로 자리매김을 합니다. 인터넷을 통해 슬렌더맨이라는 존재가 빠르게 확산되면서 슬렌더맨 목격담이 이어졌고 이를 바탕으로 슬렌더맨이 조금 더 구체화되는데요. 슬렌더맨은 어린아이를 포함해 사람을 표적으로 삼고 슬렌더맨을 마주친 사람은 이유를 막론하고 도망을 쳐야 한다고 합니다. 이는 슬렌더맨에게 잡혔을 경우 무조건 슬렌더맨에게 당하게 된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슬렌더맨은 팔과 다리 등 신체를 자유롭게 늘릴 수 있어서 한 번 타겟으로 정한 사람은 끝까지 쫓아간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순간이동 능력도 있어서 어디든 자신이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다고 하죠. 심지어 사람의 정신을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어서 슬렌더맨에게 잡힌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슬렌더맨을 쫓아가게 된다고 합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 사람들이 별 대단하지도 않은 도시전설 가지고 놀고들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상에서 만들어진 괴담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슬렌더맨의 위치와 생김새, 실제 모습이 담긴 영상들이 올라오면서 엄청난 파급력을 갖게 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빨간 마스크가 부산에 상륙해서 뜀박질로 하루 만에 서울에 왔다는 걸 전국에 있는 초등학생들이 믿었던 것과 똑같습니다. 그 파급력은 실로 엄청났죠. 이천십사 년 유월 미국 위스콘신에 살던 두 명의 열두 살짜리 소녀들이 자신들의 친구를 잔혹하게 살해하려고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당시 우리나라에서는 인터넷상에 등장하는 가상의 인물을 따라하고자 살인을 하려고 했다고 소개가 되었는데요. 사실은 이 소녀들은 스스로를 슬렌더맨의 대리인으로 생각하고 슬렌더맨을 기쁘게 하고자 살인을 계획했습니다. 불과 열두 살밖에 되지 않는 소녀들은 슬렌더맨을 위해서 자신의 친구를 열아홉 차례에 걸쳐 난자하게 찔렀습니다. 다행히도 급소에 맞지 않아서 겨우 살아난 피해 학생이 기어서 도망을 쳤고 기적처럼 살아날 수 있었죠.
나중에 대면 조사를 했을 때 찌른 학생들은 만약 자기가 죽이지 않으면 슬렌더맨이 자신의 가족을 죽일지도 모른다고 자백을 합니다. 이들은 정신질환자로 분류되었지만 최대 육십오 년의 징역형에 처했죠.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신의 어머니를 공격한 열세 살의 소녀를 조사하다 보니 슬렌더맨을 소재로 잔혹 소설을 쓰고 있었고, 집에 불을 지른 열네 살짜리 소녀는 온라인에서 슬렌더맨 소설에 심취해 있었죠. 심지어 슬렌더맨 때문에 자살을 시도한 일도 있을 만큼 파급력이 실로 대단했습니다. 상황이 이 지경까지 오게 되자 미국 전역에서 학부모들이 슬렌더맨을 못 보게 하고 인터넷상에서 이와 비슷한 이야기도 못 보게 만들죠. 심지어 경찰서장이나 언론 매체에서 인터넷에 있는 소설 같은 글들을 못 보게 하라고 학부모들에게 경고까지 합니다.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면서 슬렌더맨의 인기는 조금은 줄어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슬렌더맨을 봤다는 목격담이나 도시괴담들이 나오면서 게임, 영화처럼